안녕하세요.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 뉴 그랜저 IG 2.5 가솔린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장기 렌트 사용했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시작 번호가 1141번이고요. 시작가는 1690만 원입니다. 보시면은 친절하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교환된 부분은 없고 도색하고 뭐 좀 이게 손을 봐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흰색 차량이다 보니까 이것도 인기가 시장에서 많이 있거든요. 1690만원 시작하면 괜찮은 금액인 것 같고요. 외관 상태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것도 금액 한번 저희가 보고 경매에서 괜찮은 금액이면 매입해 가려고 오늘 여기 현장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후방 감지기. 가끔 렌트 차량들에 대한 선입견이 있을 수도 있는데 렌트 차량들은 뒷좌석을 거의 쓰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깨끗해요. 뒷좌석도 상당히 깨끗하고 운전석은 뭐 차를 보신 분들이 시트를 좀 이렇게 눕혀놓긴 했는데 정상적으로 사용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랜저를 렌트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회사에서 많이들 쓰기 장기 렌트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상태만 정확하게 <clears throat> 점검을 한다면 괜찮은 차량 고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행거리 11만 8,938km고요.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통풍 시트, 유선 시트, 전자 파킹, 그리고 하이패스, 차선 이탈 경보기까지. 그리고 고객님들께서 미리만 전화 주신다면 이레카에서 충분히 좋은 차량들 이런 경매장에서 하루에 한 500대에서 1000대가량 이렇게 출품하거든요. 다 서치해갖고 괜찮은 차량도 골라서 집 앞에까지 바로 갖다 드릴 수 있습니다. 좋은 금액에 만약에 안 된다면 저희도 구매하지 않고요. 고객님들께서 좋은 차량들을 어느 정도 예산을 이렇게 정해놓고 계시다고 하시면 저희에게 얘기만 해주시면 그 가격에 맞춰서 그거보다 좀 더 저렴하게 구매 대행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이레카였습니다.